중이다. 선승이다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. 중은 중이라도 나는 뭐더라? 달마의 스승이 달마인 나는 중이다. 선승이다. 라는 것을 알리는 그 표시가 여기 써 있는 거예요. 나는 소림의 서축의 삼봉에서 노닐고 있더라 라고 하는 경허선사가 멋진 말이죠. 그러니까 경허선사가 자뻑인 거는 뭐냐면 언제나 나는 선승임을 자랑해요. 그래서 왜 우리가 진기조사설이라고 석가모니를 가리킨 진기조사가 있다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이 선승들이 굉장히 자부심이 강한 거는 진기조사가 석가모니 부처님을 가리켰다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뭔 소리를 하는 거야. 내가 그때 처음에 대학원을 들어갔을 때 이 얘기를 들어서 진기조사설이라고. 그랬더니 아이 너무하지 않냐, 어떻게 냐, 부처님까지 까분기 보고 진기조사를 하느냐 라고 했는데, 범일국사가 여기 사굴산판 있잖아요. 사굴산판 범일국사가 이거 한 말이에요. 진기조사설이라고. 근데 아무리 그래도 진기조사가 그렇게 높다란 말이냐 해가지고 수업 시간에 한바탕 했는데, 내가 이 선을 하다 보니까 이 선이라는 엄청난 자부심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부처님도 결국은 진기조사한테 배워서 선을 공부했다 이런 얘기야. 그래서 이게 소림삼방이면은 자뻑이요. 경허선사의 가장 우월한 해서 <laughs> 이걸 보니까 경허선사도 역시 별 수 없구만. 그런데 또 경허선사의 또 다른 특징은 이 교를 절대 소홀히 하지 않아요. 항상 교를 받들어요. 부처님을 받들고 하는 그러한 이 겸왕지덕이 엄청 넘치는 분이에요. 이 시 속에 또 다 나와. 서쪽에 소림 삼봉에 논의는 나는 오롯한 방랑자야. 에? 기희 부상 채운서로구나. 기회. 기회는 몇 번이나 이런 말이에요. 몇 번이나. 부자는 다시 부자거든요. 내가 여기를 그때 말했잖아요. 여기가 어디냐면은 화양계곡에 그 저기 송시열, 경허선사가 유독 하나 그 아끼는 사람이 우암 송시열이에요. 자기 송씨 집안의 대장이라 해가지고 그 우암 송시열이 거목이죠. 거목. 노론의 거목인가? 노론의 거목일 거예요. 그래서 이 저기 뭐야 너무 힘들고 괴로운데 여기를 오셔요. 몇 번이나 왔냐고 하잖아. 내가 몇 번이나 다시 또 다시 뭐 상 채운노, 채운노. 채운노가 뭐냐면은 채운서가 아니라 채운루예요. 그게 채운루. 채운루에 오른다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뭐냐면은 누각이 있어요. 그 누각에 경허선사가 올라가서, 우리가 왜 이런 말 있잖아. 저도 잘 몰랐거든요. 근데 나는 그냥 오로지 부처님 부처님만 하고 평생 그냥 부처님에 미쳐서 살았는데 누가 나한테 말해주더라고요. 내가 막 울고 속상해 하니까 맨날 부처님만 믿고 살았지? 조상은 한 번도 안 찾았지? 생각해보니 조상을 <laughs> 찾은 적이 없어 내가. 나 나이 많이 들어서 이거 알아낸 거거든요. 내가 이거 경허선 이거 하면서.